문정동에 위치한 하이엔드 오피스텔 르피에드 문정입니다. 지하 7층까지 자주식 무인 택배 보관함, 로비 모습, 피트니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럭셔리한 수영장이 있습니다. 게스트룸까지. 송파구 문정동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르피에드 문정입니다. 121 알코브 타입 임장을 떠나보겠습니다. 현관에 있는 수납장이고요. 바로 옆에 있는 세탁기와 건조기입니다. 주방 공간으로 왔어요. 고급 원목자재의 식탁이 돋보입니다. 상층부에는 후드가 있고요. 냉장, 냉동 나란히 있습니다. 싱크대와 전기 오븐, 인덕션이 이 주방을 짠 요렇게 감쪽같이 프라이빗하게 슬라이드 중문과 바로 view가 보이는 거실창입니다. 왼쪽에 있는 방이고요. 이쪽에서는 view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송파대로가 훤히 보이는 문정동의 view입니다. 세면대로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드레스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까지, 샤워 부스, 양변기를 쓸 수 있는 공간이 알파룸 공간이 되겠습니다.